사실 현숙이 너무 성격이 세긴 합니다. 그러니까 영호도 일단은 울산에서 서울 상경에서 돈이 많이 없겠죠. 그리고 오랜 기간 수험생활, 칠 급 공무원에 붙은 거는 굉장한 일인데, 일단은 또 로스쿨 다니면서 로스쿨 학비가 은근히 비싸고, 플러스 게다가 어쨌든 간 대학원 생활이 돈이 들기 때문에 일단은 현숙의 눈높이에 못 맞춰주니까, 그러니까 영호도 영호 나름대로 답답하고 또 영호가 굉장히 좀 내면이 여린 여성적인 남자입니다. 그에 반면에 현숙은 지금 많은 시청자들이 남자 같다, 혹은 남자인 줄 알았다, 남자 연예인 닮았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현숙은 좀 기가 드세고 이제 영호 남자가 기가 약한 조합인데, 근데 조금 현숙이 맞춰주기에는 현숙의 에고, 자아의식이 과잉, 자의식 과잉이라서, 그러니까 현숙은 현숙 나름대로 자기가 굉장히 좀 성공한 사람이라고 포장을 세게 들어갔는데, 포장 세게 들어간 만큼 사실 현숙도 형편이 엄청 좋은 편은 지금 아니죠. 왜냐하면 어쨌든 간 지금 만약 변호사 남편이랑 결혼한다라고 치면은 보통은 이제 다 직장을 그만두는 경우가 많아서, 뭐 의사 남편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현숙도 직장 그만두는 각을 노리는 건데, 그러니까 영호는 영호 나름대로 사실 현숙이 어느 정도 일하거나 아니면 친정집의 지원을 많이 바라고 있을 텐데, 그러니까 현숙이 어떻게 여기에 대응할 수 있을 것인지. 그러니까 현숙도 사실은 다른 의사, 다른 변호사들도 현숙에게 껄떡거리는 사람이 분명 현실 세계에 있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하는 듯한 모습. 그러니까 영호가 은근히 좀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다라는 점이 현숙의 심기를 건드렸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영호가 왜 적극적이지 않냐? 당연히 영호도 나름대로 이제 변호사 이 년 차니까 보통 이, 삼 년 차에 가장 인기가 많은데, 변호사들의 특징이 젊을 때 좀 잘 나가긴 해요. 나이 들면서 좀 체력이 딸리면 좀 시들시들해지지만, 또 젊을 때 변호사라는 타이틀이 아직까지 대한민국에서 먹히기 때문에, 게다가 어차피 울산이 본가기 때문에 울산 여자들도 굉장히 유명한 김태희 같이 외모가 괜찮은 울산 여자들이 또 만나고자 줄을 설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숙이 엄청나게 예쁜 게 아니라는 그 점 때문에 사실 영호도 그냥 긴가민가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로 현숙이 이 조건에다가 얼굴만 살짝 요즘 트렌드였으면, 그러니까 현숙의 남상, 이제 원래 남상이 진짜 예쁜 상이라고는 하죠. 근데 조금 약간 옛날 남상 이런 느낌이 너무 많이 나서 특히나 영호가 좀 여성적인 면이기 때문에 남상에 끌리는 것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러한 현숙의 털털한 면, 그러니까 현숙이 리드하는 측면 때문에 현숙 스스로가 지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현숙은 당연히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외모는 전반적으로 관리가 잘 됐는데 뭐 타고난 얼굴이야 뭐 어쩔 수 없는 노릇이지만요. 이제 보통 여자들이 초반에 뭐 콜센터건 여자 변호사건 간에 초반에는 체력이 쌩쌩할 때는 승승장구하다가 보통은 지금 콜센터 팀장 달고 이것도 굉장히 대단한 일이기도 한데 이제 그때 좀 이제 꺾이기 시작합니다. 여자는 진짜로 오래 버텨야 서른다섯 살 이후로 이제는 보통 직장 생활하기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만큼 힘도 많이 들고 출퇴근할 때 느낌도 이제 달라지죠. 이제 슬슬 자기도 노후를 대비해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남자들은 그 반대로 삼십오 세 이후에 오히려 좀 더 풀리는 경우가 많아서 딱 그 교차점에 있는 커플들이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현실적인 커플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현숙도 지금 나름대로 자기가 손에 쥐고 있는 패가 많이 없기 때문에 현숙이 조금만 더 어렸거나 아니면은 현숙이 조금만 더 지금 예뻤거나 이러면은 확실한 갑으로 등극할 수 있었을 텐데 확실한 갑이 아니니까 현숙도 자기 나름대로 좀 짜증이 나는 겁니다. 왜냐하면 현숙 스스로도 알고 있어요. 다른 좀 괜찮은 외형이 조금 더 괜찮은 여자들이 껄떡대면 영호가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왜냐하면 어쨌든 현숙, 현숙도 엄청나게 특별한 지금 조건들을 내놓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현숙이 이 조건에서 갑자기 뭐 병원을 하고 있는 여자 의사라거나 혹은 자기 사무실을 차린 여자 변호사라거나 아니면 갑자기 부모님이 뭐 시그니엘 살고 있다던가 이게 아닌 이상 어쨌든 간 고만고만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이제 갑자기 또 스무 살, 갓 스무 살 된 여자 불려우들 중에서 또 변호사 남편 얻으려고 꼬리 야물딱지게 치는 여자들이 또 달려들면 영호가 또 이러한 외모에 좀 취약한 면을 보이고 있어서 영호가 살짝 치마만 두르면 다 좋아하는 약간 요런 느낌이기도 해요. 좋게 말하면은 그만큼 여자에 대해서 오픈 마인드라는 거고, 근데 이제 현숙 입장에서는 애가 탈 노릇이죠. 그만큼 영호가 좀 상품성이 나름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영호가 딱 봐도 좀 사람이 안정적이에요. 곰돌이, 큰 곰돌이상. 그러니까 현숙이 놓치기 굉장히 아깝기 때문에, 현숙이 영호를 놓치기 굉장히 아깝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히려 현숙이 매달려야 되는데 이 현숙의 자의식 과잉, 과다한 에고, 이고라고도 하죠.
이게 허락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솔직히 좀 설설 더 기어야지 정상이긴 한데 일단은 뭐 내조 스타일로 자기 컨셉을 현숙이 뒤늦게나마 잡긴 했는데 자존감, 일단 친구들만 봐도 한따까리하게 생겼어요. 성격이 장난 아닌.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이제 요조숙녀 느낌 내줘야 되니까 현숙도 나름대로 좀 스트레스가 쌓이는 겁니다. 약간 명절 스트레스 비슷한 느낌을 받고 있다라고 보고, 근데 영호는 사실 이런 것을 풀어줄 마음이 없는 겁니다. 영호의 마음은 이걸 겁니다. 어, 현숙, 음, 이게 디폴트라는 거지. 이게 기본이라는 거지. 나 당연하게 여길게. 근데 현숙은 이런 거죠. 현숙의 입장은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거 완전 나 시녀 모드나 다름없는데, 그러니까 현숙의 시녀 모드는 다른 사람 기준으로는 공주 모드랑 거의 별반 다를 게 없지만, 일단은 현숙도 현숙 나름대로 자기가 최대한 배려해 주는 건데, 이제 슬슬 머리 뜨끈뜨끈해지는 스팀 좀 올라온다라고 아주 고상한 말로. 그러니까 이 둘 사이에 은근한 긴장 기류. 그러니까 이십삼 기가 완전히 게스트하우스 대학교 엠티 분위기로 됐는데, 근데 또 사이는 그렇게까지 좋은 편이 아니에요. 생각보다 서로 서로 간에 이러한 갈등 그리고 긴장 관계가 굉장히 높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현숙과 영호도 사소한 거 하나로도 진짜로 살얼음을 걷는, 로쇼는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 이십삼 기를 보면서 은근히 이십삼 기가 사람들이 약간 뭔가 긴장감, 그러니까 빌런이 없으니까 톡톡 튀는 재미가 없다라고 하는데 시청률은 잘 나오는 것도 은근히 지금 시청률이 잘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긴장관계가 살얼음판 걷는 것 같은 느낌을 줘서 약간 서스펜스 느낌을 주는 커플이자 이 이십삼 기를 좀 스릴러로 바꿔주는 그러한 진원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